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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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결혼 다 했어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고. 좋아서 왔는 방송이었는데. <laughs> 이번 판 선글라스 끼고 갑니다. <laughs> 와이 쏘세려. 어셈블! 2020 사이버펑크? 인류는 멸망했다. 인류는 패배했다. <laughs> 날 포함한다고. 아, 아우, 어우야. <laughs> 나를 왜 포함해? <laughs> 어우.
저 1도 한 판 없어요. 항상.
나는 이거 내 기억에 옛날에 여자친구 있을 때 모두의 마블 하자고 그래서 어허 진짜 그때 한 열 몇 판 해본 정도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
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진짜 미안한데 꼽으려는 건 아니고 제 기억으로 모두의 마블이 처음 나와서 인터넷으로 처음 나와서 유행했을 때가 적어도 7, 8년 전이거든요?
해.
그때 아나요?
그때 당시에 같이 게임 했었어.
아, 그때가 혹시 마지막 여자친구는 아니죠? <laughs> 그때가 어연 내 나이 때니까 그때가 돼지가 26살이네?
아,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, 야, 마지막 연애 아니지.
<laughs>
아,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26이 마지막 연애구나. <laughs> 아, 그건 아니야?
그건 아니야.
아, 그렇구나. 이 뭐,
어서와, 김란우.
어서와. 햄과 돼지? 여자친구 애칭이 햄이었나봐. <laughs>
아, <laughs> 부끄러워. 개 부끄러워. <laughs> 야, 나 내 닉네임 지금 봤어.
여자친구는 돼지와 햄이었어.
아,
<laughs> 여자친구 닉네임은 돼지와 햄이었니?
아, 아, 야씨, 개 부끄럽다. <laughs> 야,
아니, 그냥 좀 상식적인 의심인데 혹시 여자친구 이름이 혜민이었어?
와, 진짜 부끄럽다. 어?
<laughs> 혜민이었니? <laughs>
야, 이거 닉네임 못 바꾸나? <laughs> 어우야. 야.
혜민아.
한번 롤체, 그러면 롤체 마스터를 목표로 한번 해볼까? 롤체 오랜만에. 죽나? 아, 야, 이거 나 너무 세게 맞았다. 야, 이걸, 아, 3이네?